안녕하십니까. 저는 국가무형문화재 적벽가 보유자 김일구입니다. 우리 전통 판소리는 지금 현존에 활발하게 해가고 있는 소리가 오바탕 그렇습니다. 춘향전, 심청전, 흥보전, 수궁가, 적벽가 이렇게 이제 오바탕인데요. 그래서 제일 나중에 앞에 소리를 다 배우고 난 다음에 배우는 소리가 이 적벽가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불러드리는 이 소리는 공명선생이 동남풍을 빌어가지고 조조 군사를 다 몰살시키기 위해서 동남풍을 빌었는데 그 대목인데, 동남풍을 빌고 공명선생이 도망가는데 그 공명선생을 죽이려고 쫓아가는, 활로 쏘아 죽이려고 쫓아가는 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활 쏘는 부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의 주유는 일반 문무 장대상에가 모여 앉아 군병 조발 예비할제 이날 간간 그녀의 천색은 청명하고 미풍이 부동 그날 주유 노숙다렴으로 할 공명이 나를 속였구나. 이 윤동 때 어찌 동남풍이 있을 소냐. 노숙이 대답하되 제 생각에는 아니 속일 사람인 듯하여이다. 어찌 아니 속일 줄을 아느뇨. 공명을 지내보니 재준한 영웅이요 사람은 또한 군자라. 군자 영웅이 이러한 대사에 어찌 거짓말로 남을 속이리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사이다. 말이 맞지 못하야 그날 밤 삼경시에 바람이 차차 일어난다. 뜻밖의 광풍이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 풍성이 오란 그날 주유 급히 장대상에 동통 내려 깃발을 바라보니 청용주장 양기각이 백호연무를 응하여 서북으로 펄펄 삽시간 동남 태풍이 이렇게 가게 화재끈 um육 기폭판도 떼그르르르 전동같이 일어나지 주유가 이 문양을 보더니만은 간담이 떨어지느니라. 이 사람은 탈주가는 귀신도 난색이라 만일오래 두어서는 동의 화건이 죽여 후화를 매노리라. 서성 정봉을 불러 은근히 분보어대덕 서륙으로 나누어 남병산 올라가 제갈량을 만나거든 장단은 묻지 말고 공명 상투 잡고 튀는 칼로 보고를 헝쏴 미명에 당도하라. 공명을 지내보니 체존한 영웅이요 사람은 군자라. 죽이기는 아까우나 그대로 살려두어는 장자의 유한이니 명심 불망하라. 서성은 배를 타고 정봉은 말을 놓아 남병산도 분봉을 나는 지고 올라가서 사면을 살펴보니 공명은 간고도 집기장산우 단풍이봐야 끈떨어진 제일양막 동남풍에 헐렁 펄렁 계잡은 군사들은 여기 저기가 예마 안 오고서 예건할 이놈 군사야. 예 공명이 어디로 가더냐. 저 군사 여짜오되 공명은 모르구나. 바람을 얻은 후에 머리 풀고 발 벗고 이놈으로 가더니다. 두 장도 분을 내어 그러면 그렇지. 제제 차산 중에 여던 중전강하며 종제 줄었다. 제가 어디로 도망을 갈까? 단나로 쫓아가니 만경장파 흐른 바다 물결이 휘용한데 공명의 그중정부고 저연을 수조를 불러 이놈 수조라지. 공명이 어디로 가더냐. 안지 수졸 등은 공명은 모르나 자일질못이 강하루배인데 양양강수 밝은 물에 고긴 학문어선데 김예양강 벽파상 왕래 허든 그룹에 동강의 진리단 엄자롱 락시배 오상전월 속에 범상구 가는 벤지 반단의 힘으로였더니 뜻밖의 어떤 사람이 머리 풀고 발 벗고 창황 분주로 내려와 선미에 다다르니 그 배 안에서 이런 대장이 옷동 나서는 한 번 보면 두 번 보기가 엄숙한 장소. 선내에 둥둥 내려 절한명 급을 하더니 둘이 귀를 대고 무엇이라고 소곤소곤 고개를 까딱까딱 입맛 쫑긋쫑긋 하더니 그 배를 급히 잡아 타고 상류로 가더이다. 옳다 그것이 공명이다. 날랜 배를 잡아 타고 이놈 사공아 예. 이 배를 빨리 저 공명 탄 배를 잡아야 망정. 만일에 못 잡으면 이 칼로 네 목을 댕기렁 베어지 물에 봉성들이 지면 너희 백골을 찾으랴. 사공들이 황금와야 여봐라 친구들아, 우리가 갔다 갔다 하다가는 오강변 <clears throat> 고기밥이 되겠구나. 열두 친구야 치다리 잡아라. 위겨라 저라 저라 위겨라. 어기야 뒤야 어기야 어기야 뒤야 어기야 어기야 어기야. 은은히 떠들어 갈새 상류를 바라보니 오강여 월떴는데 힘부채를 뒤져 뒤져. 공명일시가 분명나 서성이 크게 외쳐 저기 가는 공명선생 가지 말고 계문부로 나의 한 말을 듣고 가오. 공명이 그래수면 너 도도이기 나를 살해막음 내 이무가 는지라 후일부자고 해보아라. 서성영문 못 들은 채 빨리 저 쫓아가며 괜히 할 말이 있다고니 대장과 법무소서요. 자룡이 분을 내어 선생은 어찌 저러한 범람한 놈들을 목전에다가 두오니까 소장의 한 살 끝에 저놈의 배아지를 산적 꿰어오리다. 공명이 말리고되 아직은 알 양국 화친을 생각하야 죽이듯 말으시고 놀리져서나 보내소서. 자룡이 문을 잠고 선매고 또 서서의 놈 서성정봉아 사근산 조자룡을 아느냐 모르느냐. 우리 선생 높은 제조 너 나라 들어가서 유공이 많았거든 은혜는 생각지 않고 해코지 다루느냐. 너를 죽여 마땅하나 양국 화친을 생각하고 우리 선생 만류하면 너를 죽이든 안건이와 대우수자리라 내보아라. 가던 배 머무르고 오던 배에 바람은 백부가 내가 되든 마든 장공 결전을 매겨 배영비파라고 흉우복실하여 태토를 속이고 호무배 거들며 주먹이 터지게 좀통을 꽉 쥐고 삼지의 힘을 올려 궁연을 따르르르르르르르르르 귀미다 지성일발 깍지손을 똑대니 번개같이 빠른 날이 해상으로 서성남배 돛대 철컥 와지 끄물가 풍 어둠 배 가로준 물개를 뒤쳐 솟을광풍에 뱃머리 빙 돌고 물결은 거리를 줄래 대두 그려 본구로 떠나갔네. 자룡 그동보소 의기양양하야 활들 말 내리고 깍지 손 올려 허리 짚고 웅성으로 호령되 이놈들 탄양 창판교 싸움에 아들을 품에 안고 일마 단창으로 외국 적벽 10만 대병을 한가래 못 찌르던 상산 조자룡이란 명망도 못 들었느냐. 너희를 죽일 것이로되 우리 선생 만류하매 너희를 산적중을 못 시키는구나. 분한지고 사공아 예 덧 달고 너 지어라. 순풍에 돛을 달고 도용 도용 떠나간다.